문구로운 삶을 꿈꾸는 나는 문구이모, 이쪽은 내 파트너
문구얼라입니다.
오늘은 예고한 것과 같이 비누방울로 친구들을 만나볼 거예요. 와, 비누방울이다.
오.
이제 집에서 하다 보니까 비누방울을 마음껏 쏘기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서 이러지 마요. 있어서 미리 문구얼라랑 같이 지난 주말에 한번 촬영을 하고 오긴 했어요. 비누방울은 친구들 많이 만져봤죠? 어렸을 때 문구얼라도 많이 만져봤지? 아, 유치원 때도 만져보고 어린이집 때도 만져보고, 그치? 어머니들이 문구점에 와가지고 사실 고민을 많이 해요. 비누방울을 사주고 싶은데 비누방울이 보다시피 종류가 이모가 지금 많이 추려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걸 <laughs> 사줘야 할까 엄마들이 고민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문구얼라 이 중에 뭐가 제일 갖고 싶어요? 그거 맞아요. 친구들이 오면 딱 봐서 예쁘고 좀 좋아 보이는 건 먼저 찾는단 말이에요. 우리 꼬마 친구들도 와가지고 이런 게 딱 눈에 띄잖아요. 예쁘고 요렇게 큰 제품을 사주고 싶잖아요. 맞죠? 그리고 이렇게 작은 제품이 있어요. 근데 우리 예쁜 애기 요 작은 제품 사주고 싶어요? 요렇게 큰 거 사주고 싶어요?
응.
그렇지. 당연히 이게 사주고 싶은데 엄마들 다 경험 있을 거예요. 요거 사서 나가자마자 친구 어떻게 해요? 그렇지. 뚜껑 열자마자 반 넘게 쏟아버려요. 친구들이 아직 손에 힘이 없기 때문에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게 들고 자기들이 였다가 빼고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모는 요 6살 밑에 친구들, 6살 밑에 친구들은 요 정도 사이즈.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개인적 추천합니다.
커도, 그죠? 커도 이모는 요 정도 사이즈면 된다 생각해요. 요거 또 친구들 좋아한다. 요거. 소리 안 난다. 이 왜래요?
좋아요.
때린다고 나는 게, 아이고야. 문구얼라 <laughs> 때린다고. 그죠? 소리도 나는 요거. 요거면 돼요. 얘를 풀어서 꺼낸 다음에, 자, 불어보세요.
아, 불래. 나 불래요.
그렇지, 그렇지. 오늘 같이 니 집 다 치워야 된다. 그냥 잤다가는 안 된다.
싫어. 싫어. 그냥 잘 거야.
집 오늘 난참판.
나 그냥 잘 거야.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싫어, 나 잘 거야.
같이 치워야 됩니다.
싫어, 나 잘 거야.
안 됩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더 작은 3, 4살 친구들은 요 정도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우리 3, 4살 친구들이 혼자서 이렇게 들고 열어서 불 수 있는 정도. 아이고, 침 뱉어요. 왜 그래요?
<laughs>
이게 엄마들이 들고 나가서 불어주겠다 하는데 사실 엄마들 해봐서 알잖아요. 친구들이 알록달록 보면 자기들이 직접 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근데 3, 4살 친구들은 주면 절반 이상 부으니까 안 돼요. 작은 걸로. 문걸라, 이거랑 이거랑 문걸라가 볼 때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예, 여기 없어요. 없죠? 없죠? 예, 없어.
그죠? 보기에 이 공룡이고 좀 더 멋지고, 그죠?
근데 난 얘가 더 예뻐.
그리고 아 진짜요? 크기도 얘가 더 커요.
그렇구나.
그러면 가격은 어느 게 더 비쌀 것 같아요, 문구얼라?
조용!
어느 거요?
예.
그렇죠. 당연히 크니까 얘가 더 비싸잖아요. 그런데 문구 이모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이모 같으면 얘 말고 얘 사요. 얘 사라고 실제로 추천을 해요.
네, 삐삐.
왜 그럴까요?
헉!
헉! 얘기해보세요.
비누방울 용해.
차이?
Yes.
어떤 차이? 이모가 얘기해줄게요. 알았죠? 보면 이게 똑같이 V형이란 말이에요. 이거 V형 같은 경우에는 이모가 집에서 하기는 힘들어서 나중에 뒤에 영상을 붙여놨어요. 보면 어떻게 쓰는지 알 수 있을 건데 V는 집에서 말고 그렇지.
로블록.
밖에 나가가지고 하면 진짜 존재감이 크고 멋진 비눗방울이 나와요. 근데 어차피 얘도 V고 얘도 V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상대적으로 위에 장식이 조금 더 멋지고 비눗방울이 많이 들어있다는 이유로 비싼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지. 비눗방울 모자라면 뭐 부으면 돼요?
빌리피.
맞아요. 비눗방울 리필 용액이 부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모는 얘를 추천할. 이모가 문구점에서 이런 건 형태의 비누방울을 팔다 보면 엄마 아빠들이 찾아와요. 얘 어제 샀는데 고장났어요. 아니면 얘 쓴 지 얼마 안 됐는데 고장났어요. 왜 그럴까요? 문구얼라 이거 한번 쏴보세요.
이걸 갑자기?
네, 쏴보세요. 손 들고 앞으로 앞으로. 우리 꼬마 친구들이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제품은 이렇게 바로 들거나 아니면 살짝 내려서 쏘는 게 좋은 제품인데 이렇게 꺾는 순간 비누방울 용액이 뒤로 넘어가면서 문구얼라 어디에 들어가겠어요? 아까 우리 여기 뭐, 그렇죠?
건전지.
아까 여기 우리 건전지 넣었죠? 건전지로 용액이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지.
그럼 파.
비누방울이랑 건전지가 닿으니까 건전지가 고장이 나요? 안 나요?
나요!
그치? 고장이 나잖아. 그래서 안 된단 말이에요. 고장이 나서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불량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불량이 아니에요. 의외로 요 건 형태의 비누방울 장난감을 갖고 노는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이모가 조금 길게 설명을 했어요. 이 제품은 절대로 뒤로 젖히면 된다? 안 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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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바로 써는 거예요. 알았지, 친구들?
Yes.
네? 요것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써.
자, 보면 땡땡땡땡땡땡땡땡땡 써보세요.
그만! 보다시피 엄청나죠? 소리도 나고 비누방울도 많이 나오고 예쁘죠?
예뻐요.
그리고 비누방울도 엄청 풍성하게 나와서 갖고 싶어요. 이모도 그 마음 너무 잘 이해해요. 그런데 이 제품들을 잘 갖고 놀려고 한다면 우리 여름에 주로 날씨 좋아지면 비누방울 놀이 하잖아요. 그러면 얘를 다 쓰고 나서 어떻게 보관하면 좋겠어요? 맞아요. 요 비누방울 용액은 분리하고 건전지도 빼서 각각 따로 보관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내년에도 갖고 놀 수 있어요.
오!
오, 실제로 이거 1년짜리 아니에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몇 해도 갖고 노세요. 그래서 매년 리필만 사서 오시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요거는 관리하기 나름으로 오래 쓸 수 있어요. 그쵸?
예.
이모는 요 제품 대박이라고 봐요. 아까 우리 문구알라가 처음에 인사할 때 쏘면서 시작했죠.
시작할게.
이 제품도 똑같이 건전지는 들어가는데 얘들에 비하면 뒤로 비누방울이 들어갈 가능성이 좀 적은 제품이에요.
아! 이름방!
얘는 음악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잘 자란 비누방울 애기 기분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그만해요.
몽글몽글! 기분 좋다.
그리고 요 제품은 이모가 집에서 쏠 수는 없어서, 그리고 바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밖에서 찍은 영상 포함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요 제품은 원래 이런 접시랑 같이 나오는 제품이거든요. 요 접시에 용액을 따라서 이렇게 묻힌 다음 바람에 하면 엄청 예뻐요.
파랄라.
비누방울과 함께 바람개비도 팔랑팔랑팔랑팔랑 돌아가거든요. 요 제품은 이모 추천.
우유.
<laughs> 오늘은 문구알라와 문구이모가 비누방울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우리 영상을 끝내기 전에 우리 문구알라가 마술을 하나 보여준대요. 집중하세요. 보여드리겠어요. 시작해볼까요?
예! 일단 마법의 검에 마법의 용액을 묻힌다.
묻힌다!
좋아.
좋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여기 있는 노란색 스위치를 손에 대고 눌린다.
보여요, 보여요. 친구들 보여요? 보여요? 하얀색 연기가, 오! 차올랐다! <laughs> 이거는 제품에 연기 나는 이거 키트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한 번 더 하고 싶다.
그래서 거품 안에 연기가 가득 찼다가 어느 정도 차면 터지는 제품인데 이 제품도 엄마 아빠 같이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laughs> 문구알라 신나네.
<laughs> 미안하다.
한 번만 더 해보세요. 한 번만 더 하는 거예요. <laughs> 오늘 열심히 치워야 돼요, 우리.
싫어. 아, 못해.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자, 쏘세요. 쏘세요.
잠깐만, 얘 너무 갖고 싶어. 너무 갖고 싶게 생긴 아이야.
근데 잡으면 터지잖아요. 문구얼라 보다시피.
그러니까.
오, 이모가 첩잡은 게 초점을 맞춰야 되니까. 오, 커진다, 커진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크게. 에이, 터졌어.
원래 이렇게 돼요, 얘.
진짜요? 후. 불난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야.
아, 미안해요. 고인 아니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신비 아파트 좋아하나요?
예.
문구얼라, 이 칼이 뭐예요?
저요.
누구의 칼이에요?
우리 오빠 깡입니까?
강림 오빠 검이죠. 이 제품 이모가 갖고 온 이유는 다른 건 아니고 되게 활용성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열어서 보면 안에 비누방울 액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얘도 V자형 비누방울 액인데 비누방울로 다 쓰고 나면 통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렇게 잠궈서 그냥 칼로 놀 수 있어요.
뿌이.
사실 비누방울 용기는 다 쓰고 나면 버리잖아요. 근데 요거는 칼로 계속 친구들이 잘 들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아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문구알라와 함께 비누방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모가 지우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호, 기대돼요. 그런데 지우개라고 하니까 문구 이모랑 같이 일하는 문구점의 식구들은 지우개로 뭐 찍어요? 라고 묻더라고요. 이모는 왕년에 지우개 따먹기 왕이었거든요. 그렇다고 지우개 따먹기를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모는 지우개로 3시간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고 싶어요.
진짜 진짜 할 얘기가 많거든요. 여러분 기대해 줄 거죠?
예!
다음 영상도 우리 친구들 함께 만나요.
마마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필수입니다.
알림, 비밀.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
빠이빠이.